이제 조금 공부를 해보려니까 뭐 데이터들을 보라고 하네. 뭐부터 보면 될까요?
가장 먼저 꼭 봐야 되는 거는
이렇게 법으로 다 막혀있고 세금, 대출이 다 막혀있는 이 상황에서 지방이 어디가 더 오를 거고 말 거고를 아는 것이 무슨 도움이 되지?
어떤 상품들을 찾아야 되는지가 되게 궁금할 거고 어떤 걸 사야 되는지가 궁금할 텐데 어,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네.
투자자 풀 대표님, 박상용 님이 오셨는데요.
네.
어, 가지고 오신 책이 빅데이터로 부동산 투자했다는 박대리, 그래서 얼마 벌었대? 라는 긴 제목의 책을 가지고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풀대표라고 닉네임을 짓고 있는 박상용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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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를 좀 더 해주신다면 어떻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지금 저는 이제 투자와 이제 네이버 카페 그리고 그리고 이제 풀대표 티비라는 유튜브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현실적으로도 계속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하나의 사람입니다.
사람임.
아, 약간,
<laughs> 이 책이 데이터로 부동산을 분석하는 법에 대해서 적어 놓으셨잖아요.
네. 네.
데이터로 분석하는 게 어렵지 않나요?
처음에는 이제 데이터라는 이 말 자체가 처음부터 영어로 시작이 되잖아요.
어.
데이터, D A T A. 그래서 이 말
어, 네.
그 정도는 저도 알아요.
자체가 굉장히, 아, 진짜요?
그러니까 우리 무시하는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약간의 거부반응이나 그냥 이제 접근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근데 이 데이터를 바라볼 때 그냥 데이터를 가지고 뭐 예측을 하고 막 이런 것들보다 내가 어떤 어떠한 결정을 이루는데 하나의 수치적인 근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성공으로 나아가려면은 실수를 줄이면 되는데 내가 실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알려면은 수치적인 어떤 근거가 필요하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러한 울타리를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를 분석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전 엑셀도 잘 못하고 감에 좀 의존하는 사람이라 이 책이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됐거든요.
음,
우리 어떻게 읽었는지 한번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네, 드리머부터 얘기해 보세요.
아, 저부터 할까요?
네.
어, 일단 부동산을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막 갈팡질팡 많이 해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도대체 어디서부터 접근해야 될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도 그랬는데 그런 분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만한 책이다. 그 중에 특히 어, 성향마다 좀 다른데 데이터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좀 많진 않지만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잘 맞는 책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고요.
네.
뭐 데이터뿐만 아니라 좀 책의 전반적으로 뭐 과거의 역대 부동산 정책들 소개라든가 지난 시장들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좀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지역 분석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좀 다양하게 담겨 있어서요. 꼭 데이터를 관심 없는 분들이 읽으셔도 도움받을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또 제가 옆에서 좀 개인적으로 아는 분이라 좀 투자하는 방식들을 지켜보면서 되게 감탄한 게 있는데, 이렇게 젠가 투자법이라고 본인만의 어떤 룰이 딱 있어요. 투자할 때.
네.
그런 내용들을 또 책에 딱 수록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투자 기준으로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는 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좀 보시면 좀 많이 참고가 되실 것 같아서 음, 초심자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저는 제가 읽은 거 한번 느낀 거 얘기해 볼게요.
네.
네. 부동산 분석의 여러 요소들 중에 입지나 학군 등을 분석하는 것은 생활과 다 있어서 직관적입니다.
음.
하지만 데이터로 분석하는 방법은 누군가에게 배우지 않는 이상 초보자가 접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평범한 회사원이 부동산 공부를 해나가는 모습이 대화체와 실제 경험을 더해 그려져 이야기를 읽다 보면 부동산 데이터 분석에 대해 나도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부동산 정책의 역사와 가격 변화, 가격이 왜 내리고 왜 오르는지, 그 이유를 어떤 자료로 분석할 수 있는지에 대한 논리적이고 활용 가능한 정보가 잘 정리되어 있어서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라고 써봤습니다.
네.
네.
빠숑님은요?
어, 네, 정말 좋은 책이고요. <laughs> 어, 왜 좋은 책이냐면은 이게 최근에 제가 진짜 올해 부동산 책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월 달부터 이제 지인들이나 뭐 출판사나 책 저한테 이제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일주일에 막 열 권씩 와요.
네.
근데
저도 지금 막 쌓여 있어요.
부동산 책이요.
음.
네.
책들이 이상하게.
어, 예, 예. 근데 부동산 책이 정말 많이 나온 거예요.
책들을 많이 내서.
그러니까 저도 부동산 책을 제가 쓰지만 어, 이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이 없었는데 다 전 다 보긴 다 봐요. 보는데 어, 생각보다 이게 좀 뭐랄까요? 그러니까 과거에 나왔으면 좋을 만한 책들이 이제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을 내다 일단 준비 못하다가 이제 밀려서 지금 이제 코로나 이 쉬는 시간에 많이 써가지고 이제 지금 나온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어, 이 책은 그 중에서도 조금 이게 딱 뭐랄까요?
음. 시즌에, 네.
군계일학 그래야 할까요? 뭐 그런 것들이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이게 제가 동시에 여러 책들을 같이 보니까 이게 그게 딱 드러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책들은 정책만 딱 정리한 책들도 있고, 어떤 책들은 또 이렇게 데이터 분석하는 것만 정리한 책도 있고, 어떤 책들은 뭐 그냥 뭐 경공매만 나온 책도 있고, 어, 뭐 어떤 책도 이렇게 다 부분적으로 자기 주특기 갖고 쓰는데, 그건 이제 과거에는 그런 것들이 유효했는데, 이 부동산 책이 특히 이제 좀 최근에 최신 책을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책이 계속 바뀌어요.
음.
그 다음에 상황도 계속 바뀌다 보니까 그 시기에 맞는 투자 상품들이 있고 그 세기, 그 시기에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 책은 그런 것들을 잘 반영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정책이 일단 얘기를 하겠지만 팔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다 정리가 돼 있어. 일단은 이거 한번 쭉 보고 지금 어떤 방법들이 유효한지.
네.
왜냐하면은 이게 또 그 방법들이 또 영원한 것들이 아니거든요. 또 바뀌기도 하고 사이클도 바뀌기 때문에 그 전으로 갔을 때는 아, 이 시기엔 또 이런 것도 있었구나.
맞습니다.
그러니까 팔십팔 년부터 했기 때문에 어, 우리 아이엠에프도 있었고 금융위기도 있었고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해 볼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사례랑 어, 지금 또 어떻게 갖고 다른지를 볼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좋았고, 또 하나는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어떤 상품들을 찾아야 되는지가 되게 궁금할 거고 어떤 걸 사야 되는지가 궁금할 텐데 어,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실질적으로 어떤 책들, 어떤 상품들을 봐야 되는지인데 지금 서울하고 지방은 좀 이게 완전히 decoupling이 돼 있잖아요.
네.
서울에 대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공부가 돼 있는데 지방 같은 경우는 또 이게 단순한데도 복잡한 게 있어서 어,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고, 근데 여기 보면은 구체적인 사례로 뭐 울산도 나오고요, 뭐 그다음에 창원도 나오고 청주도 나오고 전주도 나오고 천안도 나옵니다. 지금 제일 핫한 지역들이거든요. 그럼 이런 지역들을 분석할 하는 것과 같이 서울과 또 비교해 본다고 하면은 이 자체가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아까 말씀하신 젠가 투자법이 나오는데, 어, 그러니까 이 실패 확률 빵 프로, 영 퍼센트에 해당되는 게 바로 젠가 투자법일 텐데 이렇게 하게 되면 실수할 가능성이 제로예요, 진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잘 풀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나온 책 중에서 제일 저 감명 깊었던 책이 아니었을까?
음.
어, 네, 저도 되게 쉽게 읽혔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막 역대 역사들을 다 얘기하면 지겹잖아요.
음.
근데 그게 지겹지 않은 게 이 안에 스토리텔링이 돼
<laughs> 맞아요.
네.
있어요. 그래서 약간 드라마 대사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웹툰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그런 식으로 이제 박대리와 풀 대표와의 대화로 이루어지거든요.
네.
처음에는 멘토인 풀 대표를 만났다가 나중에 멘, 멘티까지 만나게 되는 그런
음. 그렇죠,
음.
과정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구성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음. 처음엔 프로포즈로 시작을 하죠.
아, 예.
<laughs>
이 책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이 거의 비슷해요.
음. 음.
네.
제가 처음에 와이프한테 프로포즈 했었던 것도 이제 연극에서 가서 러브 액츄얼리 그거 가지고 이제 프로포즈를 하면서 그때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사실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이제 서울에서 울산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서울에서 이제 오후 반차를 내고 버스 타고 가서 강의를 듣고 이제 심야 버스 타고 내려가고 이걸 반복을 하면서 했는데 이제 강사분들과도 친분이 없고 또 지방에서는 이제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고 하다 보니까 나도 멘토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었었는데 공부하는 게 너무 접근하는 게 어려웠었어요.
음.
음.
또 이제 다들 알다시피 뭐부터 공부해야 될지 몰라요. 세금도 봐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또 토지도 보고 싶기도 하고 뭐도 하고 싶기도 하고 막 하는데 이런 과정들을 너무 어렵게 어렵게 이제 접근하다 보면은 처음부터 약간 거부 반응이 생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약 지금의 저와 과거의 박대리가 서로 타임머신을 만나서 <laughs> 타임머신을 만나가지고 서로 이제 이야기를 풀어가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음.
음.
생각이 들었었어요.
네.
음.
그래서 대화체로 돼 있으니까
네.
음.
되게 흥미진진하게 읽다가 갑자기 막 농담도 하고 그러는데 너무 썰렁해가지고 막 화가 나는데 <laughs> 그래도 또 그런 농담 때문에 또 쉬어, 쉬어가고
그러니까요. 아, 네.
네.
그런 식으로 되게 재밌게 구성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끼리 얘기할 때 콕 집어주셨어요. 궁금하면 오백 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아, 네.
제발 하지 마!
<laughs> 설마 이게 나올까 이런 거였어?
네, 그래서 갑자기 책을 빵 쳤다가 그 다음 장으로 <laughs> 읽었습니다.
네. <laughs>
아,
예.
어, 그래서 그럼 빅데이터를 어떻게 이렇게 접근을 하느냐
음.
음,
음.
너무 어려워요.
<clears throat> 네.
근데 이제 그 박 대리도 어려워하잖아요.
네, 많이
네,
어떻게 접근하기 시작했죠?
어려워하죠. 처음에 박 대리가 그리고 과거에 제가 처음에 부동산을 투자를 할 때 정말로 영원에서부터 시작이 됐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회사, 네, 박 대리 이야기.
지-, 지금은 박 대리 얘기하시는 거죠? 지금은 지금, 예, 지금 박
네.
네,
대리죠.
예. <laughs> 예.
부동산계의 지킬 앤 하이드라고.
그래서
예, 지금 박 대리님이십니다.
<laughs> 네.
<laughs> 박 대리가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영원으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마이너스 통장 대출을 받았었거든요.
예.
근데 마이너스 통장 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사실 여기에서는 이야기가 되진 않았지만 첫 투자가 서울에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서울에 저희 대학교 근처에 있는 하나의 조그만 갭 투자가 진행이 됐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투자를 하면서 되게 많이 후회를 했었거든요.
음.
물론 얘는 오르긴 했었었지만 그 전에 이제 몇 개 몇 개 이제 임장을 다니고 아파트를 보긴 했는데 그 전에 봤던 아파트가 사실은 더 좋은 아파트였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갔었을 때는 비가 왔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비가 오고 우중충하고 하다 보니까 그 아파트의 느낌이 안 좋았다는 거예요.
음.
그 나중에 날씨가 맑은 날씨에 갔었던 아파트가 왠지 좀 좋아 보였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날씨에 따라서 내 감정에 따라서 또 아침에 어떤 느낌이냐에 따라서 이게
음.
맞아요.
그때그때 달라지더라고요.
네.
그 하고 나서 아 이건 아무런 근거도 없고 이렇게 하게 나서 그냥 떨어진다고 한들 내가 누구를 원망할 거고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내가 이제 빅데이터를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여기에서 오르진 않더라도 내가 실수한 부분을 좀 찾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처음에 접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빠숑님은 데이터로 부동산에 매-, 대한 매물을 검색한다고 할까요? 어, 뭔가 이렇게 걸러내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 그걸 나한테 물어봐, 근데.
음,
<laughs> 괜히
어,
<laughs>
물어보고 싶네요.
음,
네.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저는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리서치 회사를 지금 다니고 있고요. 이십 년째 리서치 연구원인데 제가 하는 일이 그거예요. 결국 이제 통계 자료 나온 거 가지고 분석 보고서 쓰는 게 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맨날 봐요. 어, 그래서 이제 데이터로 활용해서 뭐 여러 가지 사항들을 이렇게 결론도 내고 도출도 하고 뭐 투자 물건도 뽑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할 수 있는 투자처들이 있고, 어, 그리고 어, 그렇게 해서는 또 안 되는 게 있고, 어, 근데 이제 그런 단계들이 있을 텐데, 어, 저는 이제 투자 물건을 찾는 데 있어서는 데이터 분석하는 게 되게 유효하다고 봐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내 집 마련은 좀 다르고, 왜냐면 또 실거주 가치라는 것은 데이터 통계로서 할 수 있으니까 내가 그 입지 그 아파트에 가서 사는 게 행복해야 되는 거는 나만 알잖아요.
음.
다른 사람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데이터로 정할 수가 없는데, 기본적으로 투자 물건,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수익이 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분석에 있어서는 데이터가 굉장히 유용하다. 뭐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저는 사실 이 이야기보다 앞서서 어, 투자를 하는 분들은 돈이 없지 살 게 너무 많다라고 하시, 하세요.
예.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법으로 다 막혀있고 세금, 대출이 다 막혀있는 이 상황에서 지방이 어디가 더 오를 거고 말 거고를 아는 것이 무슨 도움이 되지? 그러니까 막혀있는 느낌?
음.
투자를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일단은 그게 돼야지 이제 뭐 어디가 좋은지부터 알아보고 내
음.
음.
집이 하나 있는데 한 집 한 채 더 산다는 것이 얼마나 남는 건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네.
빅데이터 하기 앞서서 그 점이 좀 정리가 돼야지 더 열심히 들을 것 같거든요.
음. <laughs> 어, 맞아요.
<laughs> 네. 어때요, 상황이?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조정지역 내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많은 규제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정부에서 물론 이제 여기서 규제를 이쪽이 많이 오르니까 규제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조정 지역이 아닌 곳을 바라본다 하더라도 지금 투자할 수 있는 곳과 그리고 우리가 거리상이 멀 뿐이지 조금 마음 먹으면 하루 만에 다 갈 수 있는 게 우리나라 땅덩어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가지고 그 지역 안에서 이제 투자가 진행이 된다 한다면은 내가 조금만 더 깊숙이 알고 깊숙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지금 적용될 수 있을 만한 세금 그런 부분만 조금만 이제 공부를 해보시고 혹은 내 세금을 스스로 공부하기 어렵다 그러면 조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부분만 어느 정도 조금 알게 되면은 그 자체가 투자를 진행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봐요.
음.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지역이 규제가 되고 있는 지역이 있고 그걸 이제 조정지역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고 규제가 현재 없는 지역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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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지역들을 볼 때 세금만 좀 잘 따져보고 하면 된다. 이렇게 보고 계신 건가요?
내가 직접적으로 가장 큰 타격이 있는 곳은 아무래도 세금이 가장 크죠.
음,
지금 내가 여기서 여기서 조금 더 중과가 된다거나 혹은 내가 지금 사주택이 돼가지고 취득세가 또 들어간다거나 그러니까 그런 이제 세금적인 문제를 물론 여기에서 탈세가 아니라 절세를 하기 위해서는 내 상황에 맞춰져 있는 루틴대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아니, 저도 이제 동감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투자 같은 경우는 실거주하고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하고 부동산은 같으면서도 다른 상품인데, 그러니까 실거주가, 실거주 수요가 일단 기본적으로 뒷받침되어야지 뭐 투자든 실거주든 할 수 있는데, 투자로만 놓고 보면은 지금 이제 이게 시장을 똑같이 뭐 다 오르고 다 내리고 이렇게 되면은 기회라는 게 없어요.
음,
왜냐면 다 똑같이 또 오르고 또 내리게 되니까.
음,
근데 지금 이제 어 정부의 잘못도 아니고 결국은 이제 이게 수요의 불균형 때문에 그런 것들인데, 어 그러니까 이제 특정 지역의 수요가 많이 몰릴 수밖에 없고 이쪽은 또 어떻게 보면 수요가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많이 오를 때는 거품이 생기기도 하고요. 빠질 때는 또 필요 이상으로 빠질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어떤 지역은 오르고 좀 내리기 때문에 어, 이게 가치보다 더 많이 내린 지역들은 어차피 이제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규제를 안 하거든요. 이런 지역들은 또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 동시다발적으로 오르내리락 하다 보니까 정부가 의도치 않은 기회들이 생기는 것들인데 음. 투자자들은 그런 것들을 그냥 노리지 않고 항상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너무 많이 빠졌어 하면 그때 들어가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지게 되면은 올 삼월 달에 폭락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가치 투자자들은 다 만세에서 들어갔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일반인들은 주저주저 한다고요. 근데 부동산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필요 이상으로 빠지게 되면은 서울이 아니라 지방 같은 경우는 규제도 없는데 여기는 양도세 중과도 없는데 뭐 그냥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그런 지역들은 어떻게 보면 또 투자 기회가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투자라고 하는 것이 꼭 장기로 할 필요는 없는 것들이에요. 단기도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대전 같은 경우는 아직도 비규제 지역이에요.
음.
근데 이제 물론 이제 팔월 달부터는 이제 분양권 같은 경우는 이제 전매가 금지됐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거래하고 하는 것들 양도소득세 이런 거 규제는 없는데 서울이 삼 년 내내 규제하는 동안에 부-, 대전도 한 이 년 정도 계속 올랐는데 규제를 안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것들은 지난 이 년 동안은 굉장히 좋은 투자처였던 것들이고 대전을 필두로 해서 좀 지방에 지금 여기 책에 나온 뭐 청주라든지 전주라든지 창원이라든지 조정이 많이 됐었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정말 좋은 입지, 좋은 아파트인데 조정이 많이 됐다. 그런 것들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이제 그냥 보면 모르잖아요.
음.
근데 이제 빅데이터라고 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컴퓨터 두드려 보면은 거기 가지 않아도 빠졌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 전 단계가 있으니까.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내는 것들이 바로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해야 되는 부분들인데 그렇다고 하면은 충분히 빅데이터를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들이죠. 음. 답변이 됐나 모르겠네. 네.
네.
<laughs>
<laughs> 음.
그럼 풀 대표님은 항상 그럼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네.
빅데이터로 이제
음.
네.
임장도 가시고 하겠지만 그 뭐, 그 뭔가 루틴이랄까요?
네.
뭐 나는 한 주에 매주 이런 거는 항상 체크한다.
네. 음. 네.
매일매일 저희가 주식하는 사람들은 주가를 매일 보는 것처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는 데이터는 뭔가요?
네. 아침마다 이제 데이터도 보긴 하지만 이제 국토부에서 발행되는 보도자료 있잖아요.
네.
그 사이트가 자동으로 링크가 들어가요. 저는 이제 컴퓨터를 키면은 그게 먼저 자동 열리게 해놨거든요.
음.
네.
애국자네.
네. <laughs> 그래서
<laughs>
국토, 국토부가 뭐라고 하나?
그래서 어떤 어떤 그 보도자료가 계속 나올 때마다 가끔 이제 요즘에는 채팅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활성화돼 있다 보니까 누구는 여기에서 이게 링크가 들어와서 첨부 파일이 들어와야지만 확인을 하는데 그 외적으로도 되게 좋은 자료들과 그 내가 꼭 알아야 되는 자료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네. 음.
그래서 걔를 먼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간마다 봐야 되는 거, 월간마다 봐야 되는 자료들이 조금 더 다르긴 하죠. 그러니까 주간마다는 뭐 케이비나 뭐 이런 데서 주간마다 올라오는 자료들이 있고, 네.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네, 여기 좀 집중하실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제 케이비 리브온이라는 이제 사이트에서 이제 주간마다 이제 매매 동향을 알려줘요.
<laughs>
거기에 보면은 이제 이 사이트 안에서 그 링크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보도 자료라고 해가지고 이제 시계열이나 이런 자기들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한 글로 분석을 한 자료가 있고, 걔를 먼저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시계열을 엽니다.
시계열을 열어가지고 그들의 생각과 나의 생각을 한 번 더 검증을 해보거나 내 거기에 반박하는 글을 나 혼자 써보는 거예요.
음.
음.
이거, 이거는 아니야. 여기서 여기에 올랐다고 하는데 실제 내가 호갱노노나 다른 사이트 들어가서 그리고 혹은 전화를 해봐가지고 여기 올랐다고 하는데 사실 얘는 오르는 게 아니더라 라는 것을 반박을 스스로 해보는 거예요. 하다 보면은 거의 한, 물론 다 틀리다 이건 아니지만 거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오르지 않았는데 올랐다고 하거나 내리지 않았는데 내렸다고 하거나 이런 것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왜 그런가 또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지수라는 거는 그 도시의 전반적인 평균 지수를 나타낸 거고, 제가 보고 싶어하는 아파트들은 이 도시에서 한 열 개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아파트들은 이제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이게 반대로 갈 수도 있다는 것을 그렇게 해서 내가 매주 매주 트레이닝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시계열이라는 것이 낯선 분도 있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뭘까요?
네. 아, 이 시계열을 어떻게 설명을 할지 좀 <laughs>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냥
시계열?
음.
시간에 따라서 이 지역마다 가격에 대한 변화 혹은 전세에 대한 변화, 어떤 이제 값에 대한 변화를 조금 더 넓게 펴트려 놓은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 잘하신다.
음.
<laughs>
<laughs>
그냥 날짜가 쭉 일주일 단위로 있고요. 그 어떤 지역마다 이 매매 가격은 매매 가격, 전세 가격은 전세 가격이 수치가 어떻게 변해 있는지 그걸 쭉 정리해 준 자료예요.
네. 음. 네. 그렇죠.
음.
네.
케이비에서 그걸 매주 제공하는 걸 항상
네.
네.
체크하시고 그다음 매달 체크하는 건 뭐예요?
네. 매달 체크하는 거는 이제 심리 자료 안에서도, 물론 케이비 안에서도 뭐 매수우위 지수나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국토연구원에서 제공이 되는 심리 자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거 보시지 않지만 저도 그걸 매달 매달 보거든요. 거기에서 조금 더 세세하게 조금 다른 방향으로 해가지고 심리를 분석을 해줘요. 이 심리라는 것을 사실 분석하는 게 어려워요.
음. 그쵸.
네가 아니, 혹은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죠. 그래서 어떤 이제 케이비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마다 지정이 되어 있는 그쪽에서 설문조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지난주 대비해서 아주 많이 팔았나, 조금 팔았나, 비슷했냐, 뭐 이제 조금 떨어졌냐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나 가격이 아주 떨어졌냐, 조금 떨어졌냐. 그래서 설문조사가 이제 다섯 가지 문항으로 들어가는데 대부분의 소장님들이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겠지만 많은 분들이 거의 보통 보통 보통에 체크해서 그냥 넘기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넘기고 있는 케이비가 있는 반면에 또 근데 그 안에서는 또 누구누구 체크를 하죠.
음.
그러니까 그게 체크되어 있는 것을 지수화시킨 게 이제 케이비 쪽이고, 한국감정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동산이 연계되기보다 전문 인력을 이제 그 지역마다 분포를 시켜가지고 체크를 하게 보내고, 또 국토연구원 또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 하고 하다 보니까 각기가 다 달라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좋은데 여기 나쁘다 하는 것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동시에 보고 그 다음에 또 전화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말씀하, 네.
네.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사실 저는 이 데이터들이 뭔지를 알거든요.
어. 네.
음.
알고 듣는데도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좀
음.
어.
이제 처음에 이 책을 읽고 아, 그럼 이제 그래, 나도 이제 좀 데이터들을 좀 봐야겠어 라고 이제 결심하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음.
초심자를 대상으로 썼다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음.
네.
근데 이렇게 데이터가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니까 조금 어려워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음.
음.
들어서요.
네.
하나씩 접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부터 봐야 돼요? 정말 나는 부동산 초보야. 근데 이제 조금 공부를 해보려니까 뭐 데이터들을 보라고 하네. 아, 그래, 좋아.
음.
뭐부터 보면 될까요? 어떤 거를 좀 알고 시작하면 좋을까요?
가장 먼저 꼭 봐야 되는 거는 공급과 미분양입니다.
음.
공급과 미분양.
미분양.
빠밤.
네.
네.
<laughs> 네.
<laughs>
이 책에도 나와 있는 것 중에 가장
죄송해요.
네네.
중요하게 제가 제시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하락의 사 대 요소예요.
예, 예. 네.
음.
이 사 대 요소가 그 입주 물량이 과다하거나 미분양이 많이 발생이 되거나 단기간에 급등이 되거나 외부 영향이 생기게 된 이 네 가지 요건 외에는 하락한 지역을 찾아보지 못했었어요.
네.
팔십팔 년도부터 쭈루루 살펴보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 네 가지만 제거를 하게 되면은 내가 오르지 못할지언정 떨어지지 않겠구나, 이런 의도로 저는 데이터를 보는 거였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중에서 입주 물량과 미분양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라는 이유가 뭐냐면요.
네.
자, 그럼 여기서 공급이 있고 수요가 있어요.
네.
모든 재화는 다 거기에서 가격이 결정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을 이야기할 때 공급은 뭘까요?
새 아파트.
음.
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laughs>
그럼 수요는 뭘까요?
수요는 그 아파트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의 수.
그, 음.
<laughs>
그러면 여기서 전세와 뭐 매매가 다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여기에서 어쨌든 투자라는 하나의 조건 안에서 바라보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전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매매로 인해 가지고 거래가 이루어진 것을 수요로만 봐요.
음.
여기서 이야기하는 수요는요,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와 헌아파트, 헌아파트라고 해서 뭐 오래된 아파트가 아니라 일 년차, 이 년차라도 다 이제 기존의 아파트, 여기에 대한 수요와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 이걸 다 수요로 봐요. 여기에서 사거나 저기서 사는 게, 뭐 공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가 되거든요.
네.
새 아파트에 대한 공급과 기존 아파트에 대한 공급, 기존 아파트에 대한 공급은 매물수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와 이 공급과 수요를 같이 보게 되고요.
네.
제가 이거를 보면서 가장 의아했던 게 뭐였냐면은 이 지역은 미분양이 많이 발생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음.
음.
얘는 왜 그럴까라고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었는데 알고 보니까 기존 아파트의 매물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기존 아파트의 매물과 그 다음에 새 아파트에 대한 공급, 새 아파트에 대한 공급이 떨어지게 된다면은 미분양 수가 줄어드는 거예요.
음.
뭐 새 아파트에 대한 얘는 일단은 제껴둔다 하더라도 기존 아파트에 대한 것만 그러면 분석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전화로 매물수를 확인을 하죠.
어.
어디다가 전화해요?
부동산에.
중개업소.
네.
아, 그럼 내가 지켜보는 아파트가 몇 개인데요? 그걸 어떻게 다 전화하죠?
그거를 보통 열 개 이내로 저는 이제 함축을 시켜놓죠.
음,
아, 아파트를 열 개 정도를 보고.
네, 그래서 하고 놓고, 물론 모든 정확한 수치는 알 수는 없어요.
음.
그리고 요즘에 뭐 네이버에서 매물을 조금 더 쉽게 검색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이 네이버 매물 자체도 이제 등록이 됐다, 빠졌다, 혹은 이제 허위 매물도 물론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이걸 정확하게 믿을 수는 없긴 하지만 이 소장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그냥 약간 뭐 대략 열 개, 뭐 대략 스무 개 이 정도의 감만 잡아두면 되거든요.
그쵸. 음.
음,
그렇게 해서 수요와 공급을 파악을 하고, 근데 미분양에 대해서 여기 더 자세하게 책에 많이 적혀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의 분량이 있어야 이게 적정하다고 볼 수 있는가,
음,
네.
넘친다고 볼 수 있는가, 그런 것까지 계산을
네. 다 적어놨죠.
음.
하시던데, 예.
네.
이런 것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미분양을 왜 봐야 돼요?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그 미분양이라는 거는 어쨌든 새 아파트에 대한 그 수요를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지역에서 심리가 만약에 조금 더 부동산에 관련된 심리가 올라간다 한다면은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 먼저 거의 많이 타- 사라지게 돼요. 그 조금 더 많이 좀 올라가게 되죠.
네, 네.
그래서 미분양이 줄어드는 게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미분양이 어느 정도 수치에 도달하면은 이 지역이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이거를 정확하게 따질 수는 없겠지만 이 지역의 심리가 올라가고 있구나라고 느낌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심리가 올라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좀 달리 말하면 뭘까요?
네.
이 심리가 뭔데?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사람들이 전세 수요보다 매매 수요로 전환이 조금 더 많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아, 집을 사야겠다, 이 지역에.
네.
음.
음,
그러니까 매수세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음.
과거에 이제 한 예로 들게 되면은 이제 용인시와 세종시를 제가 여기서 예를 들었던 것 같은데, 자, 용인시 같은 경우도 이천십오 년도 십일월 달에는 팔천백오십육 세대라는 미분양을 가지고 있다가 그 뉴스에 굉장히 많이 화두가 됐었어요.
네.
하다가 이천십칠 년도 정도 돌아서면서 말 정도 돼가지고 용인시의 가격이 올라가는데 그때 미분양 수가 쭈루룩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됐거든요. 근데 한 번에 이 미분양이 많다라는 뉴스만 보도를 보고 나서 이 용인시라는 자체를 아예 등한시하고 있다가 나중에 올라간 거 보고
음,
음.
뭐야 올라가잖아 하면서 이제 실거주에서 이제 전세에서 매매 수요로 이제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 중에는 이제 미분양 계속 보신 분들은 아 지금쯤 심리가 좋아지고 있네라고 해서 관심을 갖기 또 할 수 있는 하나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네.